위협 인지 능력도 없고 대책도 없고 기강도 없고 훈련도 없고 모든 게 없고 딱 하나 있는 게 김정은 심기보좌밖에 없습니다. 그게 이 이재명 정부의 국방부입니다.
대한민국 국군을 그렇게 보십니까? 대한민국 국군에 대한 모욕을 당장 취소하십시오.
A부터 Z까지 총체적으로 엉망이에요.
제가 아까 능구렁이라는 제 개인에 대한 발언에 대해서는 넘어갔는데 대한민국 국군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신 아무것도 없다, 김정은 심기보호만 한다, 취소하시고요.
지금 이재명 정부가 그렇게 만들고 있지 않아요?
이후 더 추가적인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대한민국 국군을.
질문 같지가 않습니다. 답변할 가치를 못 느낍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총리님 붙잡고 야단쳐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들어가십시오.
기본은 지키고 질문하십시오. 대한민국에 대한 최소한의 존중을 바탕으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안보를 무너뜨리지 마십시오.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군에 대한 최소한의 존중을 바탕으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시대착오적인
기본은 지키십시오. 얻다대고 대한민국 국군에 대해서 아무것도 없다고,
이념에 물젖어 갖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망치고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어디서 대한민국 국군에 대해서 아무것도 없다고, 김정은 심기보호만 한다고 어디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이재명 정부가 그렇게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박충권입니다. 지금 세계는 격변기에 들어섰습니다. 미중 패권 전쟁은 최고조에 이르고 국제 질서가 재편되며 새로운 판이 구축되고 있습니다. 세계는 지금 규범보다 힘이 질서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러우 전쟁이 그러하고 중동, 베네수엘라, 그린란드가 그러하고 양안 관계가 그러합니다. 한반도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강대국들 틈바구니에서 각국은 다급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잘하고 있습니까? 우리 외교에 있어서 토대가 되어야 하는 것은 한미동맹입니다. 이게 흔들리면 한중 관계뿐만 아니라 남북 관계에 있어서도 열세에 놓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정부는 동맹을 강화하기는커녕 반복적인 반미 친중 메시지를 발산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은 어디에 서 있냐는 미국의 우구심으로 이어지고 급기야 관세 폭탄이 되어 돌아오려 합니다. 이 폭탄의 폭풍은 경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안보까지 휩쓸고 있습니다. 저는 묻고 싶습니다. 이재명식 실용 외교라 쓰고 반미 친중이라 읽히는 세세 외교가 대한민국의 안보와 경제 모두를 위기로 몰아넣고 있는 것은 아닌지. 진정한 외교는 처세술이 아니라 진정성이고 신뢰입니다. 야생과도 같은 치열한 외교 무대에서 어설픈 처세술을 자랑하면 죽습니다. 시대착오적인 이념에 갇힌 정치인들과 그들로부터 비롯되는 그릇된 정책이 우리의 외교와 안보, 경제를 어떻게 망치고 있는지 국민들 앞에서 낱낱이 밝혀보겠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님 발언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총리님, 한국형 핵추진 잠수함 사업 이거 차질 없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 미국의 밴스 부통령과 회담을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돌아오시면서 상시 핫라인도 구축했다고 홍보도 대대적으로 하셨는데 귀국하시자마자 25% 관세 폭탄 뒤통수를 맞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협상단은 모두 빈손 귀국하고 있습니다. 꽉 막힌 상태죠. 왜 이렇게 됐다고 생각하십니까?
뒤통수를 맞았다는 표현은 부적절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 25%로 올리는 메시지를 미국 정부 내에서 트럼프 대통령 외에 당시 통상과 관련한 한두 분 외에는 대부분 모르고 있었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미국 정부가 모두 뒤통수를 맞았다라고 주장하시는 것이 돼서 매우 부적절한 외교적 표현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실제로 밴스 부통령과 핫라인을 개설한 것은 잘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25% 메시지 이후에 그 이전에 원래 존재했던 우리 정부와 미국 간의 각종 연결선에 더해서 제가 새롭게 개설했던 밴스 부통령과의 연결까지 포함해서 저희들이 노력을 진행했고 그 결과 지금 25%가 여전히 압박으로는 존재하지만 관보개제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대미투자특별법이 잘 진행되면 잘 풀릴 수도 있는, 그러나 물론 완전히 낙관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이어서 25% 상황을 푸는 데 있어서 밴스 부통령과 만났던 것은 저는 유효하게 잘한 조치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보는 시각에 따라서 다를 겁니다. 이례적으로 관세 폭탄, 이재명 대통령과 회담을 한 지 불과 얼마 되지 않아서 25%로 다시 올리겠다라고 하는 것, 이건 너무나도 이례적인 것입니다. 동맹국을 상대로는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이재명 정부에 대한 미국 정치권의 신뢰가 바닥이라고 봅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동맹국을 상대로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것은 저희를 비판하시는 것입니까? 미국을 비판하시는 것입니까?
질문을 똑바로 들으십시오. 예?
그러니까 제가 잘 이해가 안 돼서 제가 질문의 의도를 이해해야 그 다음에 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쭤본 겁니다.
지금 미국을 비판하는 거겠습니까? 지금 말귀를 못 알아들으십니까? 예? 말귀를 못 알아들으십니까?
제가 말귀를 알아듣기 어렵게 설명을 하셔서 그렇습니다.
왜 미국 정치권에서 반미 친중 정부라는 그런 소리가 공공연하게 들려옵니까?
미국 정치권에 어디에서 정확하게 반미 친중이라고 했는지 먼저 말씀을 해주시지 않으면 그 또한 답변하기가 어렵습니다.
쿠팡 사태를 두고 미국을 차별하고 중국 기업들의 특정 중국 기업들에 유리하게 한다, 이런 말이 같은 맥락입니다. 말귀 못 알아들었습니까?
그런 분 이야기를 몇 분이 합니까?
그렇죠.
위성락 안보실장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 쿠팡 사태를 가지고
이 관세 협상의 폭풍이 핵잠 사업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거라고요. 우려된다고.
관세 협상이 잘못되면 그런 안보 협상에까지도 차질을 가져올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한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그러나 미국에서 누가 한국 정부가 반미 친중이다 한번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말씀 안 하셨습니다. 누구라고.
다시 돌려보십시오. 총리님, 그럼 다시 들어가서 이 핵잠 사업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계시죠?
잘 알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래서 지난 정부까지, 윤석열 정부까지 보수 정부도 추진하지 못했던 것을 저희가 추진하고 있습니다.
잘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렵게 잡은 이 사업, 우리의 숙원 사업, 이거 지금 좌초될 위기 아닙니까? 근데 왜 이게 중요합니까?
시작도 안 했는데 왜 좌초가 됩니까? 이제 시작되고 있습니다.
제 질문에 대답해 보세요.
좌초라는 표현을 쓰기는 너무나 빠른 것을 아시지 않습니까?
위기 아닙니까? 제가 지금 경고를 하고 있잖아요. 위성락 안보실장도 얘기한 겁니다. 제 질문에 답해 보세요.
아니, 질문이 좌초와 위기라는 표현을 쓰셨기 때문에 이제 시작되고 있는데 무엇이 좌초고 무엇이 위기라고 하는지 이해하기 어려워서 제가 반문했습니다.
자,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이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이유가 북한의 핵 수중 위협에 대응하기 위함입니다. 맞습니까? 지난해 말 북한이 공개한 신형 핵잠은 보셨습니까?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봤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어느 정도 위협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북한의 위협은 지금 말씀하신 핵 잠수함뿐만 아니라 북핵 전체가 이미 위협입니다. 그것을 특별히 그것만 별도로 위협을 계량하는 것이 불필요할 정도로 저희는 북핵 전체를 매우 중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능구렁이처럼 넘어가려고 하지 마시고 이게 얼마나 위험천만한 무기인지는 알고 계십니까?
그 능구렁이라는 표현은 취소해 주십시오.
핵잠?
좀 부적절하지 않습니까?
제 질문에 똑바로 답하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답을 하는데 그런 인신모독적 표현을 쓰는 것은 부적절하지 않습니까?
제 질문에 답해 보십시오.
그것을 취소하신 다음에 질문해 주십시오.
제가 취소하면은 똑바로 답하시겠습니까?
취소하십시오.
똑바로 답하시겠습니까?
저는 답할 거 하고 있습니다. 취소하십시오.
정확하게 답하셔야 됩니다.
취소하십시오. 취소하는 것이 적당하지 않겠습니까?
정확하게 답하셔야 됩니다.
취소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질의를 방해하지 마십시오.
방해한 법 없습니다. 취소하라고 했습니다.
취소하지 않으시면 그냥 취소하시지 못하는 것으로 하고 다음 질문을 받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자, 주변국들과 비교하면 이 북한의 핵잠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알고 계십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미국, 러시아보다는 작지만 중국의 최신예 핵잠 진급보다 큽니다. 진급은 수중 배수량이 8,000톤, 북한 핵잠은 8,700톤입니다. 상당히 크죠? 무장을 어느 정도 갖췄는지는 알고 계십니까?
네, 그것도 말씀해 주십시오.
많은 게 뭡니까?
네, 그거 아시는 것 같아서 말씀해 주시면 답하겠습니다.
위협이 다가오면 그 위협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대응할 수는 있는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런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어차피
총리가.
말씀하신 북의 핵 잠수함에 대해서 우리는 핵 무기를 쓰는 잠수함을 우리가 대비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준비하고 우리가 개발하는 잠수함은 핵을 연료로 하는 핵 추진 잠수함입니다. 재래식을 핵 연료를 쓰는 핵 추진 잠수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북의 핵 잠수함에 대해서 그것이 얼마나 위협이 있는가와는 별도로 우리는 우리 나름의 전략적 대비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하신 그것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위협이 있는가에 대해서는 디테일을 알려주시면 좋지만 저희들이 어차피 그것에서 일반적인 핵 잠수함 대 핵 잠수함으로 대응하지는 않는다는 취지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하시라고 한 것입니다.
이게 참 우리가 왜 핵추진 잠수함이 필요한지도 모르시는 답변이에요. 예? 총리님, 북한이 이 괴물 핵잠수함 언제쯤 진수할 것 같습니까?
제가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니, 총리님은 국정 운영을 총괄하시는 컨트롤 타워 아니십니까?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죠.
의원님께서는 정확한 정보를 알고 계십니까?
아니, 올해 당장 진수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코앞에 와 있습니다.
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정도는. 이런 것도 모르는 상황에 지금 국방부 장관은 어디 갔습니까? 생색내는 사업에만 쫓아다닙니까? 여기 나와서 국정 현안 질의에 답하지 않고 아무것도 모르시는 총리님이 나와가지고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하시던 첫째, 하시던 질의와 맞지 않는 맥락의 말씀을 하셨고요. 두 번째, 아무것도 모른다는 이야기도 사실과 다릅니다.
자, 다시 말하면 올해부터 이놈이 태평양상에 숨어서 우리 뒤를 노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가장 중요한 걸 여쭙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군의 현재 대잠 능력으로 이 녀석을 24시간 추적하고 잡아낼 수 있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국방장관 또는 국방차관을 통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총리님은 아무것도 모르시는데 국방부 장관님은 어디 가셨습니까? 그 누구한테 질문해야 됩니까?
적절한 질문을 하십시오.
제가 어려운 걸 질문 드린 게 아니에요. 단순하게 속도만 비교해보면 됩니다. 러시아의 OK 650 핵추진 체계를 들여왔습니다. 이거 기준이라면은 잠항 속도가 26노트 수준입니다. 우리 재래식 잠수함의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아십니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는 우리가 핵추진 재래식 잠수함을 지금 그래서 여러 가지 전략적 대비 수단의 하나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모르고 계시니까.
알려주실 것은 알려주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묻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잡아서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재래식 잠수함의 잠항 속도는 20노트 수준입니다. 20노트로 26노트를 잡을 수 있습니까? 경차 타고 슈퍼카를 추격하라는 거랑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핵잠은 핵잠으로만 잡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핵추진 잠수함이 필요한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등, 등, 등의 이유로 핵추진 잠수함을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윤석열 정부까지도 못했던 것을 저희가 추진하고 있는 것을 잘했다고 평가하신 것처럼 이재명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놓치지 말라는 얘기 아닙니까? 제가 지금 이 기회를. 자, 북한의 핵잠이 태평양상으로 나가고 우리가 추적을 못하고 놓쳤습니다.
기회를 놓치고 있는 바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막아낼 겁니까? 우리의 킬체인과 KAMD로 막아낼 수 있습니까?
그것은 한 가지로 딱 전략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군사 전략적인 문제에 대해서 이것에 이것으로 대응할 수 있느냐라는 단선적 질문에 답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런 것도 모르시죠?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총리님? 지금 정청래 대표님이랑 한판 붙으실 생각만 하시느라 국정운영 아예 생각 못 하십니까?
의원님, 질문다운 질문을 하십시오.
신경 쓰실 여유가 없으십니까? 제가 질문다운 질문을 못한 게 뭐가 있습니까? 국민이 우려하는 것은 묻고 있지 않습니까?
네, 질문 같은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 드렸습니다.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데 킬체인으로 어떻게 선제 타격을 하고 모든 탐지 자산이 북쪽을 보고 있는데 남해 방향에서 뒤에서 미사일을 쏘면 뭘로 막아낼 겁니까? 우리 핵추진 잠수함 지금 착수하면 언제쯤 완성됩니까?
그것은 핵추진 잠수함 자체 계획 추진 계획 자체가 미국과의 협의라는 것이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지금 답을 못 하십니까? 이렇게 빙빙 돌려서 하셔야 될 얘기입니까?
제가 답하고 있는 것을 들으시면서도 답을 못한다고 하시면 이해가 안 되십니까?
이게 어렵게 답하실 얘기입니까?
정확하게 답했습니다. 미국과의 협의가 연동되어서 핵추진 잠수함을 추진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최대한 빠른 시간으로 계획하고 있으나 그것에 대해서 특정한 시점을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적절하지도 않고 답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언제 할 수 있습니까? 지금 당장 착수해도 10년 정도 걸립니다. 2036년에나 완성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윤석열 정부 이전에 보수 정부에서 추진했다면 이미 끝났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그 공백 기간 동안에 북한의 핵잠을 어떻게 잡을 겁니까?
지금이라도 하는 것입니다.
예? 지금 우리 안보가 당장 올해부터 수중 핵 위협의 사각지대에 놓일 위기입니다. 어떻게 하면 핵잠 건조를 1년이라도 단축하고 그 공백 기간 동안에 빈자리를 모든 걸 총동원해서 막아도 모자랄 판에 지금 우리 이재명 정부 뭐하고 있습니까? 임기 내에 전작권을 전환하겠다고요? 아무 대책도 없이?
핵추진 잠수함만 말씀드린다면 그것을 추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럼 북한 핵잠 뭘로 잡을 겁니까? 국방행정은 더 가관이죠. 국방비 1조 3천억을 떼먹습니까? 그것 때문에 현무미사일, KF-21, 우리 전략자산들 대금 결제까지 멈췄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현장 국기강을 말해볼까요? 이런 건 좀 아시겠죠? 최전방 경계병들에게 3단봉을 둘라고요? 총 대신에? 지금이 석기시대입니까? 몽둥이를 둘라니요? 우리나라가 그렇게 평화로운 나라입니까? 강릉 무장공비 침투 사건, 북한 목함지뢰 도발 사건, 우리의 소중한 국군 장병들이 다치고 희생됐습니다. <clears throat> 북한군 특수부대나 남파 간첩들에게 그곳을 표적 삼아도 좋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총리님?
지금 말씀하신 여러 가지 문제들을 포함해서 국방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중무장한 적군 앞에 우리 국군 청년 장병들을 무방비 상태로 내던진 지시, 이 발상 도대체 누구에게서 나온 겁니까?
무방비 상태로 내던진 경우는 없습니다.
3단봉 둘라면서요. 그게 발상이 나올 수 있는 발상이에요, 지금? 두둔할 걸 두둔해야지.
세계 군사력 5위 국가입니다. 팩트라 확인하세요.
아이고, 말이 돼야 통해야 얘기를 하지, 이게 참. 자, 이 사람에 대해서 반드시 엄중 책임 물어야 될 겁니다. 지금 북한군은 더 이상 과거의 후진 공산군이 아니에요. ICBM을 넘어서 핵잠까지 건조하고 있습니다. 예? 러시아 파병으로 최신 현대전 경험까지 축적하고 있어요. 동시에 우리를 제1적대국으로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특수분대의 훈련장에는 청와대 모형이 상시 구축돼 있어요. 남침 전쟁 연습은 이들의 일과입니다. 일과. 반면 우리 군은 어떻습니까? 한미연합훈련 차질 없이 진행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축소 없다더니 실상을 알아보니까 기동훈련을 연중으로 분산 실시한다고요? 이게 축소 아니면 뭡니까? 통일부 장관이 남북대화의 걸림돌이니까 축소하자고 하니 국방부가 무릎 꿇은 겁니까? 김정은의 심기보좌하자는 그런 말에?
북의 적대적이고 전투적인 태도는 이미 오래전부터 지속되어 온 것임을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에 대응하기 위한 국방력의 강화는 지속적으로 진행되어 왔고, 특히 민주당 계열 정부에서 더 많이 진행되어 왔고, 이재명 정부에서는 예산면에만 놓고 보더라도 획기적으로 그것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진행되어 왔고, 그 점에 대해서는 미국 측에서도 이미 인정한 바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점이 있다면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핵추진 잠수함도 그것의 일환이고, 지금 말씀하신 우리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이러저러한 부족함이 있다면 그것을 포함해서 최선을 다해서 더 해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전작권 전환
균형 감각을 가지고 지난 정부와 비교하시거나 또는 그런 국방력을 파괴한 그런 지난 군의 군 기강을 파괴한 계엄과 지난 정부의 소행 이런 것까지 종합적으로 보신다면 이 정부가 여러 가지 면에서 군 기강 면에서나 무기 면에서나 예산 면에서나 또 평화를 보장하고 있는 면에서나 훨씬 종합적인 안보 노력을 강화하고 있다는 것을 일정하게 적어도 인정하고 질문 주시는 것이 적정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궤변입니다. 예, 전작권 전환, 3단봉 들라, 한미연합훈련 축소, DMZ 가지고 DMZ 관리 가지고 유엔사하고 실랑이 벌이고, 이게 다 군을 강화하는 것입니까?
뭐 전작권 전환 자체가 전작권
국방비 1조 3천억 대 먹고.
전환은 역대 정부가 추진해온 일이고 그것이 언제일지 확정되어 있지 않지만 최선을 다해서 전작권 전환을 한미 양국의 합의하에 진행할 수 있을 만큼 우리의 국방력을 강화하는 것이 왜 우리의 국방력을 강화하는 것과 배치되는 일입니까?
위협 인지 능력도 없고 대책도 없고 기강도 없고 훈련도 없고 모든 게 없고 딱 하나 있는 게 김정은 심기 보좌밖에 없습니다. 그게 이 이재명 정부의 국방부입니다.
대한민국 국군을 그렇게 보십니까? 대한민국 국군에 대한 모독을 당장 취소하십시오.
A부터 Z까지 총체적으로 엉망이에요.
제가 아까 능구렁이라는 제 개인에 대한 발언에 대해서는 넘어갔는데 대한민국 국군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신 아무것도 없다, 김정은 심기보호만 한다, 취소하시고요.
지금 이재명 정부가 그렇게 만들고 있잖아요.
이후 더 추가적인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대한민국 국군을.
질문 같지가 않습니다. 답변할 가치를 못 느낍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총리님 붙잡고 야단쳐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들어가십시오.
기본은 지키고 질문하십시오. 대한민국에 대한 최소한의 존중을 바탕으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안보를 무너뜨리지 마십시오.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군에 대한 최소한의 존중을 바탕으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시대착오적인
기본은 지키십시오. 얻다대고 대한민국 국군에 대해서 아무것도 없다고,
이념에 물들어 갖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망치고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어디서 대한민국 국군에 대해서 아무것도 없다고 김정은 심기보호만 한다고 어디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이재명 정부가 그렇게 만들고 있잖아요.
사과하십시오. 대한민국 국군 전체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군 전체에 대해서 사과하십시오.
총리가 사과하셔야 됩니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앞으로 그런 식의 질의는 아예 하지 마십시오.
국민을 합당한 질문을 하고 있는데 국가 안보가 지금
네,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이 판단하시죠.
민주사회
들어가시죠.
민주주의 국가에 살면 적응 좀 하세요. 적응 좀.
지금 총리와의 질의응답 이것이 지금 이재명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이재명 정부의 안보의 실태입니다. 국민 여러분이 판단하실 겁니다. 이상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